한소리예술단은 이천이 년도에 창립하여서 박향림 단장과 박장호 사무국장을 주축으로 사십여 명의 회원과 다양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 단체입니다. 국악과 클래식, 가요, 그리고 다양한 장르로 소외된 계층과 장애인 복지시설, 요양원, 학교 등 많은 활동을 해왔습니다. 그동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문화시설이나 모든 행사가 규제되어 아주 답답한 마음으로 지내온 마을 어르신들의 행복해하시는 모습을 보고 저는 정말 보람되고 기뻤습니다. 앞으로도 이런 많은 지원을 통해서 충분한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는 문화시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